안녕하세요. 알코올 치료, 술과 알코올 이야기 58번째, 58번째 시간입니다. 술을 끊으면 달라지는 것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흔히 알 수 있고 흔히 누구나 공감하는 그런 내용으로 다뤘다면, 이번 두 번째 술을 끊으면 달라지는 이야기는 조금 더 술을 많이 마셔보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왔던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술을 끊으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생기는 악몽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제가 제목을 달았습니다. 자, 왜 이런 제목을 달았느냐면, 자, 술을 마시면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기도 한데요. 술을 마시면 눈을 뜨면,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눈을 뜨면 뭐 일어나서 준비하고 뭐 체크하고 또 이제 출근하고 뭐 일하고 뭐 쉬고 이렇게 할 텐데요. 밥을 먹고 술을 마신 다음 날에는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공포감이 들어옵니다. 어떤 공포감이냐? 어제 내가 무슨 일 하지 않았을까? 어디 내가 술 먹고 어디 넘어지거나 어디 찢어져서 다치진 않았을까? 술 먹고 내가 쓸데없는 연락이나 이런 카톡이나 이런 거 하지 않았을까? 술 먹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너무 큰 돈을 쓰지 않았을까? 술 먹고 그 자리에서 내가 누구에게 뭐라고 하거나 싸우거나 쓸데없는 약속이나 해서는 안 될 말을 하지 않았을까? 라는 공포감이 굉장히 급습합니다. 내 스스로를, 내 몸을. 그래서 술 먹고 내가 음주운전하지 않았을까? 이런 것들, 이런 걱정이 굉장히 그 순간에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그러면 내 몸 확인하고 잃어버린 거 없을까? 핸드폰이나 지갑, 뭐 가방 이런 중요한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그리고 더 심하면 뭐겠습니까? 눈을 떴는데 내가 여기가 어딜까? 집일까? 길거리일까? 지하철일까? 라는 것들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핸드폰을 확인하고, 연락처를 확인하고, 기록을 확인하고, 그러는 일련의 과정들이 처음에는 <coughs> 굉장히 낯설고 무섭고 공포감이 들지만 그런 것들이 한 번씩 두 번씩 반복되면 일상이 됩니다. 그것들조차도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문제가 없으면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아, 다행이다. 오늘은 이제 편하게 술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이어지고, 큰 문제가 생기면 큰일 났다, 어떡하지, 연락을 해서 수습을 해야 되는데 아유 어떡해? 넘어가겠지. 아, 이런 사람들은 내가 얘기를 하자. 이렇게 처리를 하자. 라는 것들로 무마를 하려고 하고, 아, 이제 너무 어제 많이 마시고 너무 문제를 만들었으니까 오늘은 적당히 마셔야지. 조금만 마셔야지. 당분간은 하루 이틀 정도는 좀 안 마셔볼까? 라는 정도의 또 사고 과정으로 흘러가거든요. 이게 매번 발생한다면 정말 술을 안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매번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한 번에 걸쳐 발생할 수도 있고, 도박과 비슷하죠. 매번 따거나 매번 잃으면 중독되기 쉽지 않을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떨 때는 따고, 어떨 때는 잃고, 어떨 때는 문제를 만들고, 어떨 때는 안 만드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는 조심하면, 내가 신경 쓰면 괜찮겠지 라는 생각으로 또 마시고 또 마시고, 술을 마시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나는 술을 마셔서 과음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이번에는 어떻게 오버해서 마실 일이 있었기 때문에 마셨겠구나. 내가 좀 피곤했나 보구나. 내 컨디션이 좀 안 좋았나 보구나. 내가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였나 보구나. 이런 생각으로 술에 대한 고민과 절제를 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악몽 같은 그 아침을 반복하고도 그 상황이 익숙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선을 하지 못하고 그 굴레에 계속 빠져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술을 끊으면 당장은 놀라면서 몇 번 깨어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술 금주기간, 단주기간이 지속되면, 오래되면 그런 것들이 없어집니다. 정말 아침에 일어났을 때 편하게 일어날 수 있어요. 전날 잠을 잘 많이 자든 못 자든 간에 적어도 이런 굉장한 억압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난 상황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이 술을 많이 마셔보시고 또 술로 인해서 많은 고민과 문제를 일으켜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술을 마시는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와닿으실 겁니다. 아, 나도 그랬었는데, 나도 그러고 있는데도 지금 또 술을 마시고 있네 라는 것들에 내 현실을 돌이켜보시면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내가 해야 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술을 끊게 되면, 술을 안 마시게 되면 이런 고민에 있어서 굉장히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